대통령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부터 이천십육 대한민국 행복교육박람회 개막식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무대 정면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먼저 이준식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께서 개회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서 이천십육 대한민국 행복교육 박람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 누구보다도 교육개혁에 큰 힘을 실어주시고 계시는 박근혜 대통령님, 바쁘신 가운데도 참석하시어 자리를 빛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울러 행사 준비를 하기 위해 정성껏 지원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교육가족 여러분, 박근혜 정부는 우리 아이들의 꿈과 끼를 키우는 행복교육, 능력 중심 사회 구현이라는 목표로 중학교 자유학기제, 일학습 병행제 확산, 사회수요 맞춤형 인력 양성 등 육 대 교육개혁 과제를 성공적으로 완수하기 위해서 모든 힘을 쏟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이제는 노력의 결실들이 하나하나 맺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삼 일간 개최되는 행복교육 박람회는 그동안의 교육개혁 과제들을 국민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자 마련한 축제의 장입니다. 올해는 유, 초, 중등학교뿐만 아니라 대학, 공공기관과 기업까지 총 팔백오십여 개 기관이 참여하는 교육부 최대 규모의 행사로 진행됩니다. 특히 이번 박람회는 꿈을 찾아 떠나는 행복교육이라는 주제로 우리 아이들이 교육을 통해 자신의 꿈을 키우고 그 꿈을 실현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다양한 정책의 성과들을 보실 수 있도록 준비하였습니다. 자유학기제 전시관에서는 학생이 중심이 되는 수업을 직접 체험해 보실 수 있고 학생들이 다양한 진로를 탐색할 수 있는 천 개의 꿈길 프로그램도 운영이 됩니다. 또한 그간 우리 공교육의 발전 과정을 한눈에 살펴보시고 미래에 구현될 학교의 모습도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우리 자녀들이 그간 숨겨온 꿈과 끼, 열정을 뽐내는 행복 청소년 음악회도 개최될 예정입니다. 모쪼록 이번 행복 교육 박람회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이 교육 현장의 변화를 직접 경험하고 대한민국 교육의 비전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계기가 되시길 바라며 지금부터 이천십육 년 대한민국 행복교육 박람회 개막을 선언합니다.
네, 이준식 장관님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행복교육박람회 주제 영상을 함께 시청하시겠습니다.
길은 하나가 아닙니다. 저마다 다르지만 저마다 아름다운 길. 우리 아이들이 그 길 위에서 행복여행을 떠납니다. 꿈을 찾아 떠나는 행복교육여행.
어머, 우리 정훈이가 요리를 다 할 줄 아네.
최고 요리사를 목표로 공부까지 하고 있어요.
중학생이 벌써?
정훈이의 자유학기제.
공부요? 잘 못해요. 음악이나 미술도, 운동은 더 꽝이에요. 그런데 내가 좋아하고 잘 할 수 있는 걸 발견했어요. 그게 뭐냐고요? 요리! 자유학기제를 하면서 내가 요리에 재능이 있다는 걸 알게 됐죠. 다양하게 실습하고 체험하고 또 친구들과 토론도 해보면서요. 내 요리 실력에 친구들이 깜짝 놀라더라고요. 앞으로의 꿈요? 당연히 최현석 셰프님 같은 일류 요리사가 되는 거죠.
자유학기제. 우리 아이들의 꿈과 끼를 키워나갑니다.
음, 아니 근데 지석이는 여행까지 와서 뭘 저렇게 열심히 한대요?
지석이의 일학습 병행제, 선취업 후진학.
저는 공부뿐 아니라 제가 좋아하는 일도 함께하고 싶었어요. 바로 자동차 정비. 학생 신분으론 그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방법을 찾았어요. 삼 일은 공부하고 이 일은 실제 정비를 하고 있거든요. 회사에서 명장님께 배우니까 더 좋아요. 월급까지 받으면서요.
지석아, 대학은 안 갈 거니?
평생교육 단과대학이라고 있는데 일하고 공부도 하는 사람들이 많대요. 로봇공학자인 아버지도 집에서 케이무크로 인문학 강의를 듣고 계시잖아요.
일학습 병행제, 선취업 후진학. 대한민국을 앞장서 이끌어갈 내일의 인재를 키워줍니다.
아 참, 지수 창업했다면서.
네, 동아리 선배랑 같이요.
지수의 창업 이야기.
찾아보니까 미래 유망 분야에 대한 공부뿐 아니라 다양한 도전 기회가 있더라고요. 특히 제 전공이 정보통신공학이잖아요. 뜻이 맞는 지리학과 선배와 경영학과 후배와 함께 아이티 기반의 가상여행 사업을 구상했어요. 주위에서 많은 도움을 받았는데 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원스톱 창업 컨설팅이 큰 힘이 됐어요. 학교 수업도 요즘에는 미래 유망 산업에 필요한 맞춤형 교육으로 바뀌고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었고요.
사회수요 맞춤형 인력양성. 우리나라의 경쟁력을 키우고 청년 일자리를 창출합니다.
정미 엄마, 정미가 예전 같지 않게 아주 즐거워 보이네.
<laughs> 정미를 안심하고 맡길 때가 생겼거든요.
정미의 신나는 유치원 생활.
우리 엄마는 회사에 다녀요. 워킹맘이라고 한대요. 엄마가 출근할 때 나는 유치원으로 가요.
유치원에서 친구들과 블럭놀이도 하고 동화도 듣고 과학활동도 해요. 나는 바깥놀이가 제일 재미있어요. 엄마, 나 친구들이랑 선생님이랑 놀 수 있어?
그럼 초등학교 가면 돌봄 교실에서 이렇게 공부도 하고 놀이도 할 수 있어.
누리과정, 돌봄교실, 아이들은 물론 일, 가정 양립을 위한 교육개혁입니다.
우리 아이들의 소중한 꿈.
누구나 똑같이 이룰 수 있도록 일도 학업도 놓치지 않고
더 희망찬 미래를 품을 수 있도록 대한민국 교육개혁 응원하겠습니다.
이제 시대 변화에 발맞춰 교육을 혁신하는 데에 여러분께서 힘을 모아주신다면 대한민국은 반드시 크게 도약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모든 학생들이 더 큰 꿈을 찾을 수 있도록, 더 밝은 미래를 꿈꿀 수 있도록 대한민국 교육개혁, 행복교육여행을 응원합니다.
네, 주제 영상을 함께 보셨습니다. 교육개혁으로 행복해지는 대한민국의 모습을 함께 만나보셨습니다. 자, 이어서 대통령님께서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전국의 교육 가족 여러분과 내외 귀빈 여러분, 이천십육 년 대한민국 행복교육 박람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정부가 추진해온 교육개혁의 성과를 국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교육 현장의 변화를 <clears throat> 체감하는 자리가 마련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교육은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게 하여 개인의 자아 성취와 행복한 삶을 이루는 토대이자 기회와 희망의 사다리입니다. 또한 교육은 국가와 사회의 역량을 배가시켜 성장과 발전으로 이끄는 원동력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는 일찍부터 이러한 교육의 가치를 중시해 교육 분야에 지속적이고 집중적인 투자를 해왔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교육을 통해 새로운 삶을 개척할 수 있었고, 교육을 통해 배출된 우수 인재가 국가 발전을 선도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화려한 성과 뒤에는 우리 학생들이 암기 위주의 주입식 수업과 성적으로 줄 세우는 경쟁에 시달리고 있다는 비판도 있었습니다. 학교에서 배운 많은 지식이 사회로 나갔을 때는 막상 쓸모가 없다는 이야기도 많았습니다. 지금 우리 교육은 중대한 전환기를 맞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과 지능정보 사회로의 진입을 눈앞에 둔 지금은 국민의 창의력이 국가의 성장 동력이 되고 행복한 교실, 즐거운 일터, 건강한 가정이 국력이 되는 시대입니다. 과거의 경쟁 중심, 평가 만능의 교육으로는 개인과 사회의 경쟁력을 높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 만큼 교육개혁은 모든 개혁의 출발선이며 우리가 반드시 완수해야 하는 시대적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정부는 학생들의 꿈과 끼를 키우는 교육, 학벌이 아닌 능력이 중심이 되는 교육, 산업과 사회가 필요로 하는 창의적 인재를 기르는 교육을 교육개혁의 목표로 정하고 힘을 쏟아왔습니다. 현장의 선생님들께서 열정과 헌신으로 함께 노력해 주셨고 학부모님들께서도 정부 정책을 믿고 힘을 더해 주셔서 하나 둘 가시적인 성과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 교실이 행복하고 즐거운 공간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올해 전국 중학교로 확대가 된 자유학기제는 학생들의 적성과 소질을 찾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한 학기 동안 시험 걱정 없이 다양한 진로 체험 활동을 하면서 학업 성취도는 높아졌고 사교육비는 줄어들고 있으며 교우 관계가 개선돼서 학교 폭력까지 감소하고 있습니다. 선행 출제 금지와 수능 영어 절대평가 도입 등으로 과도한 학습 부담을 경감해서 공교육도 정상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정부는 자유학기제의 내실을 다져나가면서 학생들의 꿈과 끼를 길러주는 교육에 더욱 노력할 것입니다. 교육개혁은 사회가 필요로 하는 창의적 인재를 육성하고 능력 중심의 사회로 가는 길에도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일과 학습을, 학습을 병행하는 산학일체형 도제학교는 도입 삼 년 만에 학교와 기업으로부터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적성에 맞는 진로를 미리 결정해서 더 열심히 공부할 의욕이 생긴다고 행복해하고 있고, 기업들은 맥이 끊겼던 젊은 기술 인력이 산업 현장으로 돌아오고 있다면서 반기고 있습니다. 이천구 년 십육 점 칠 퍼센트에 불과했던 특성화고와 마이스터 고등학교의 취업률도 올해 사십칠 점 이 퍼센트로 크게 높아졌습니다. 정부는 올해 육십 개 교인 산학 일체형 도제학교를 내년에는 이백 개 교까지 늘리고 엔씨에스 기반의 직업교육도 안정적으로 정착시켜 나갈 것입니다. 취업 후에도 언제든지 대학 공부를 계속할 수 있도록 해서 선취업 후 진학의 성공 경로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우리 대학들도 강점을 갖는 분야를 특화하고 산업 현장과 연계해서 기업이 필요로 하는 교육과정을 개발하며 혁신의 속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사회 맞춤형 교육 과정을 지속적으로 늘려가면서 참여 대학생 수가 올해 구천오백 명에 이르고 있고, 학사 구조와 교육 내용을 사회 수요에 맞춰 개편하는 프라임 사업도 학생과 기업 모두에게 큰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정부는 창업교육과 창업 동아리를 활성화하고 대학생들의 아이디어가 실전 창업으로 연계되도록 창업 유망팀을 선발해서 육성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대학들이 창의적 역량을 갖춘 인재들을 양성하고 글로벌 경쟁력을 갖춰 나갈 수 있도록 개혁의 고삐를 놓지 않을 것입니다. 건강한 가정, 투명하고 공정한 사회의 초석을 다지는데도 교육개혁의 역할은 막중합니다. 학부모님들께서 아이 걱정 없이 일하실 수 있도록 돕는 초등 돌봄교실 사업은 국민들께서 뽑아주신 작년 최고의 정부 정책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올해부터는 오, 육 학년까지 방과 후 학교 연계형으로 확대해서 전 학년에 걸쳐 이십사만 명의 학생들이 혜택을 누리고 있습니다. 모든 아이들이 공정한 출발선에 설 수 있도록 백삼십만 명의 아이들을 위한 누리 과정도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대학의 우수한 강의를 무료로 들을 수 있는 K-무크 서비스를 개통해서 누구라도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공부를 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정부는 교육이 건강한 가정의 뿌리가 되고 공평한 기회 제공의 터전이 될 수 있도록 보다 다양한 정책을 발굴해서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모든 개혁은 미래를 위한 것이지만 특히 교육개혁의 시선은 더 멀고 큰 미래를 향해야 합니다. 학생 한 사람 한 사람의 꿈의 총합이 대한민국 미래의 비전이 될 것이며, 교실 하나하나에 행복한 에너지가 모이면 대한민국 발전의 동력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대학이 창의적 아이디어의 창고가 되고 교육이 청년 한 사람 한 사람의 용기와 열정을 북돋을 때 대한민국은 다시 한번 크게 도약할 수 있습니다. 노력하는 사람은 노력하는 사람은 즐기는 사람을 이길 수 없다고 했습니다. 앞선 세대는 치열한 경쟁과 노력으로 이 나라를 건설해 왔지만 미래 세대에게는 자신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행복하게 즐기며 살아갈 수 있는 나라를 물려줘야 합니다. 오늘부터 열리는 행복교육 박람회를 통해 우리 교육 현장의 변화를 직접 확인하시고 교육이 행복한 삶의 여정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의 힘과 지혜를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통령님 말씀 감사합니다. 대통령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으로 교육개혁으로 꿈과 끼를 펼치고 있는 학생들의 개막식 축하 공연이 있겠습니다. 축하 공연은 아산중학교 소년합창단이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또 출발을 편곡해서 만든 곡을 합창하겠습니다. 아울러 합창 공연이 진행되는 동안 무대 뒷면 영상에는 행복교육을 상징하는 샌드아트 공연이 함께 펼쳐지겠습니다. 아산중학교 소년합창단은 남학생 소프라노 스물두 명으로 구성되었으며 이천십오 년 자유학기제 우수동아리 공모전에서 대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정말 실력 있는 합창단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산중학교 소년합창단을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맑은 음색으로 멋진 노래를 불러준 아산중학교 학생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산중학교 학생들은 변성기도 비켜간 것 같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목소리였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천십육 대한민국 행복교육 박람회 개막식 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대통령님께서 전시장 참관을 위해 먼저 이동하시겠습니다. 대통령님을 큰 박수로 환송해 주시기 바랍니다.